보세요. 자, 우리 교재. 이제 우리가 지금 일 단원, 이 단원의 문법 다 봤고요. 중요한 문장들 다 확인했고요. 그 다음 오 페이지 가서 자, 이 단원의 핵심 대화문 표현 봐야 되겠죠? 자, 걱정 표현하기입니다. 걱정 표현하기.
오 페이지요?
네. 자, 걱정 표현하기 봐보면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늦어? 자, 걱정 표현하기. I'm worried about. 자, 네모 치세요. 이거는 세트야. Be worried about이 세트예요. 알겠죠? 그래서 about 대신에 딴 게 오면 안 돼요. Be worried about 딱 쓰고. 자, global warming. I'm worried about global warming. 나는 지구 온난화를 걱정하고 있다. Me too. 나 또한 그렇다. It's terrible. 그거 참 끔찍하다. 됐어요? 존나 개, 존나 씨, 존나 민폐네 진짜.
시험을 못 봐.
야, 야, 필통 좀 갖고 다니는 기본이 안 되는 새끼들이야.
가정을 한 거.
어? 수학 선생님도 그래. 맨날 너네 펜 주니까 너네 습관돼갖고 펜도 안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기본 아니야, 기본. 학생 새끼가 씨발 공부하러 오면서 펜도 안 갖고 다니면 되냐? 오 페이지라고. 민폐 새끼야. 자, 그래서 걱정 표현하는 방법이 뭐예요? I am worried about이라고. 그래서 about 말고 다른 단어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유감 표현하기. I'm sorry to hear that. Sorry가 미안하다 말고 무슨 뜻 있어요?
부담스럽다.
유감스러운. 나는 그걸 들어서 유감스럽다는 표현이죠. 자, to hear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해서 뭐뭐 하다니라는 의미입니다. 이거 또 해야 되니? to부정사 용법 일 번 명사 는 것, 그치? 이 번 형용사 명사 to v 뭐뭐 하는 뭐뭐 할 부사만 합시다. 자, 부사적 용법은요? 여기다 쓰지 말아야지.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첫 번째가 목적 있다 그랬죠? 목적은 뭐예요? 뭐뭐하기 위해서가 목적이랬죠. 두 번째는 뭐 있어요? 감정의 원인. 세 번째가
판단.
세 번째가 형용사 수식 있다 그랬죠. 자, 감정의 원인과 형용사 수식 어떻게 구분합니까? 야, 유나 써라. 형용사가 오고 to 브이가 와서 이게 뭐 하는 거다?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주는데 이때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 해서 뭐뭐 하 기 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형용사가 감정과 관련된 형용사가 오면은 뭐다? 감정의 원인이고 그렇지 않으면 형용사 수식이다라고 이야기했었죠. 네 번째 뭐 있어요? 아까 종윤이가 얘기했던 판단의 근거라고 있죠? 판단의 근거는 추측성 문장에서 나타난다 그랬어요. 뭐 may나 must가 오고 뒤에 뭐식이 to 브이가 오면은 이게 뭐뭐 하다 니라고 해석이 돼서 판단의 근거랬고, 다섯 번째 결과가 있다 그랬죠. 결과. 결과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grow, leave, wake란 동사가 오고 뒤에 to 브이가 오면 얘는 그리고 뭐뭐 하다 이렇게 한다 그랬어요. 이게 결과랬어요. 그래서 부사적 용법은 항목이 많기 때문에 따로 잘 외워놔야 돼요. 뭐 중이 때는 이렇게까지 구분하는 거 안 나왔지만 중삼 때는 다 교육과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 나와요. 그래서 다 구분해서 외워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다 적었어요? 어? 파리. 자, 그래서 I'm sorry to hear that 그러면 난 그 얘기를 들어서 들어서 유감스럽다. 뭐뭐 해서. 게다가 sorry는 뭐예요? 감정과 관련된 형용사죠? 감정의 원인이 될 거고. I'm afraid. afraid가 무섭다 말고 무슨 뜻 있어요? 두려움 말고요. afraid도 유감스러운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항상 하는 얘기지만 선생님 수업 끝나고 너네가 지금 필기한 내용 노트에 따로 다 정리해서 다 외워야 되는 거야. 저 빨리 afraid 적어 임마. 왜 안 적어? 유감스러운. 그 다음 방법 묻기가 두 번째 표현이네요. 자, do you know how to do a team project well? 너는 아니 how to do 어떻게 팀 프로젝트를 잘 하는지를 알고 있니란 표현이죠. 여기서 어디다 밑줄 그냐면 how to do 밑줄 그어봐요. 결국엔 해야 됐어. 자, 봐봐요. 우리가 지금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설명했어요? 부사적 용법 설명했죠? 나머지가 뭐 있어요? 명사적 용법 있고요. 또 형용사 빡친다. 형용사 있죠? 형용사. 근데 지금 머릿속에 넣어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how to do가 뭐예요? 의문사 to V 모양이죠.
자, 의문사 to V 모양이죠. 이따가 내 근처 오면 알려줘. 이걸로 이걸 이걸로 내가 죽방 쳐서 맞춰볼게. 알겠지? 봐봐. 의문사 to V 모 집중해. 의문사 to V 모양이지. 이거는 잘 기억해. 의문사 to V가 오면 무조건 명사적 용법이에요. 이거는 그냥 외우는 거야. 엄마 뭐해? 의문사 to V는 뭐다? 명사적 용법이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의문사 to V 이 모양 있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의 형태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how to도 얘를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예요? Do you know how I예요, you예요? I지 마. 너는 아니 어떻게 팀 프로젝트를 잘하는지 이거잖아. 너는 아니 어떻게 내가 프로젝트를 잘하는지 이거잖아. 그럼 뭐라고 써야 돼? How I should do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니? 자, 그래서 do you know how to do 이게 뭐다? 핵심 표현이다. I'm worried about 얘도 핵심 표현이다. 알겠죠? 그래서 yes, you need to listen carefully to others' opinion. 너는 필요하다. 조심스럽게 들을 필요가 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자, 근데 여기 밑줄 한번 가봅시다. 자, 원래는 얘들아 apostrophe s 붙일 때 어떻게 붙여야 돼요? 이렇게 붙여야 되지. 그지? 근데 얘는 어떻게 붙었어요? 이렇게 됐죠? 네, 봐봐요. other는 다른이죠. others는 다른 것들이죠. 근데 얘는 하나예요, 여러 개요? 하나죠. 그럼 s가 겹칠까요, 안 겹칠까요? 얘는 안 겹치죠. 얘는요? 겹치죠. s가 앞에 단어가 s로 끝날 경우에는 apostrophe만 쓰는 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s를 안 쓰고 apostrophe만 와서 이렇게 단어가 끝났다라는 거. 이해했어요? 다 안 적어도 돼요. 이제 다 지워도 돼요. 자, 그 다음. 그래서 방법 묻기 할 때는 do you know how to do 삐리리. 오케이? 그 다음은요. 제안하기 표현은 you need to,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혹은 you should 뭐뭐 해야 한다. 다 같은 표현. 간단하죠? 오케이?
자, 다음 장. 자, 여기 대화문 외워야 돼요? 안 외워야 돼요? 외워야 되죠? 그래서 우리 외워놨죠 지금? 저번 시간 외워랬지? 뭐하냐? 다음 장. 죽방 맞을래 이걸로?
이게 맞아요?
다음 장. 어, 여기 맞대잖아. 왜 넘겨? 왜? 앞으로 돌아와 빨리. 내 앞에 오면 말해줘. 자, 여기 봐볼게요. Jane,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무슨 뜻? 무슨 일이야? My brother broke his leg. 우리 brother이 다리가 부러졌어. Oh, I'm happy to hear that. 그거 들어서 기쁜데? 그럼 안 되고요. 어. 어. Sorry가 유감스럽다죠? 그것을 들어서 유감스러운데 I'm worried about him. 난 그가 걱정돼. Be worried about 이게 핵심 표현이랬죠? 자, don't worry, 걱정하지 마. He'll be okay. 그는 괜찮아질 거야. 정말 쉬워 빠진 문장이죠. 따로 설명할 것도 없죠. 다음 이 번. 얘도 외워야 되죠? 자, are you ready for soccer game today, Sam? Sam, 너 오늘 축구 할 준비 됐어? K, Kathy, didn't you see the news? 야, 캐시야, 뉴스 못 봤어? No, I didn't. 나 못 봤는데. What did I it say? 그게 뭘 말하는데? The yellow dust, 미세먼지, 황사. Is terrible today. 오늘 끔찍하대. Oh no! Yellow dust can cause many health problems. 미세먼지는, 황사는 일으킬 수 있다. 많은 건강 문제들을. Yeah, I'm worried about our health. 나 우리 건강이 걱정돼. We can play another day. 그냥 여기 앞에까지 다 쉬워요 지금. 자, another 다음에 뭐 쓴다 그랬어요? 단수명사 이렇게 나와야지. 똑같이 배웠는데 뭐하냐. 우리는 그래서 day라는 단수 명사 온 거예요 지금. 모르면 써놔요. another 플러스 단수 명사. 자, 우리는 다른 날 할 수 있어. You're right. 네 말이 맞아. He will text the other team members right now. 나 I will, I will이네. 나는 문자 보낼게. 다른 팀 멤버들에게. 지금 당장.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죠? Great idea. 좋은 생각이에요. 됐죠? 다음 삼 번. 자, my neck hurt. 나 목 다쳤어. 잘 됐죠? 통이죠. 자, be careful. 조심했어야지. Not to get text neck. 자, 조심해야 돼. 뭐 text neck을 하지 않기 위해서. Text neck이 뭐예요? 거북목이 되지 않기 위해서 조심했어야지. Do you know? 이게 핵심 표현이죠. 방법 묻기. Do you know how to do? 그지? 너는 아니? 어떻게 그것을 prevent가 예방하다. 어떻게 예방하는지 알고 있니? Yes. You need to. 이게 또 뭐예요? 핵심 표현이죠. You need to 동사 원형. 너는 stretch. 스트레칭을 할 필요가 있다. 너의 목을 자주. 오케이. I will. 그렇게 할게. 고마워. 도대체 뭘 설명하라는 거야?
할 거 없죠? 그럼 나는 책 읽어주는 사람이네요. <laughs> 아씨. 삼 번인가? 사 번이죠? 자, 책 읽어주는 사람 합니다. 진수, did you know that popular uh, polar bears are in danger? 너 아니? 북극곰이 위험에 처했다는 거 아니? 이거 오랜만에 할게요. That. 굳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여기 뭐 왔어요? know라는 know라는 동사 뒤에 뭐가 왔어요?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가 온 거죠. 원래는 동사 뒤에는 뭐가 올 자리지, 얘들아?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올 자리잖아. 그치? 그럼 목적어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명사, 또 명사, 구, 또 명사, 절 들어간다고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죠? 그러면 이 that은 얘들아 무슨 역할 하는 애일까? 명사 역할 하는 애겠죠? 그래서 정확한 명칭은 뭐다? 얘가 지금 누구 자리에 있어요? 목적어 자리에 있죠. 그래서 얘 이름은 어떻게 쓰지? 얘 이름은 목적절 접속사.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근데 중요한 건 목적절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생략 가능. 오케이? 추가적으로 that의 that 친구들을 오랜만에 한번 합시다. That 친구들. 많이 배웠었죠? 일 단도 했었나? 아, 했어요? 노트 정리 됐어요 이거? 어. 어 이거 일 단 안 한 것 같은데? That 친구도 오랜만에 나오죠? 근데 배우긴 배웠었죠? 너 빼고요. <laughs> 어. 자, that 친구들 첫 번째 많이 지금 한 거 할까요? 아니, 이거 먼저 할까요? 저것 있죠, 저것. 그죠? 이럴 경우에 that은 뭐예요? 지시 대명사죠. 이 번. 저 있죠, 저. 저 여자 할 때. 저. 그럼 이 저가 뭐였어요? 여자를 가르켰죠. 그죠? 그럼 얘는 뭐예요? 지시 형용사. 그 다음 우리가 금방 한 명사 자리 that은요. 명사 자리 that절은요. 이게 명사절 접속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명사 자리라는 건 누구 자리? 우리가 금방 지금 뭐 했어요? 목적어 자리 봤죠? 또 주어 자리 올 수 있어 없어? 주어 자리에 that도 명사절 접속사예요. 마지막 마지막 명사가 오고 얘들아, 명사 뒤에 that이 오는 경우, 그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경우, 이게 뭐 하는 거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예요? 관계 대명사. 이시가 왜 이래? 관계 대명사. 안 적냐? 이거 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하나만 봐봐. 얘들아, 접속사로 쓰이잖아? 어? 뒤에는 무조건 완전한 문장 써야 돼요. 완전한 문장. 그리고 관계 대명사로 쓰이잖아? 무조건 불완전한 문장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여기 봐봐. 만약에 얘는 지금 여기 봐봐. 동사 뒤에 that이잖아. 야, 봐, 좀 봐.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얘는 뭐예요? 접속사죠. 접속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 써야 되지. 지금 설명했잖아. 접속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 쓴다고. 만약에 in danger 이런 거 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in danger이 없어. 이 that은 접속사요, 관계사요? 관계사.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자, 집중. 자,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뭐예요? 접속사요. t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뭐예요? 관계대명사. 이거 외워놔야 돼. 언제까지? 고삼까지야. 알겠어? 그리고 대학생 되면 토, 토, 토익 시험도 보고 토플 시험도 보거든? 그러니까 취업하려면 나 이만큼 영어 합니다라는 걸 증명하려고 하는 게 토익 시험이야. 많이 들어봤지? 토익 시험에도 맨날 나오는 애야. 그러면 십 중요 안 중요? 십 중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가서는 이건 중요하잖아. 저것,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안 중요해. 근데 접속사인지 관계사인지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고. 구분하는 방법이 뒤에 보고 판단한다고요. 정리. 됐어? 됐나? 됐어 안 됐어 유난히?
자, 볼까요 이제? 자, 그래서 여기 봐봐요. 자, did you know 동사 뒤에 that은 목적어 자리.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 다음에 완전 불완전? 완전. 머리 입력. 됐죠? 자, 너는 아니? 북극곰이 위험에 처했다는 거 아니? 맞아. I read about it in an article. 기사에서 읽었어. It's because of, 아, 드디어 또 하나 뭔가 나왔네요. 알려줄 게 나왔어요. 아, 여기까지 엔간하면 넘어가기 싫은데. 여기다 쓰면 또 지금 칠판 또 이거 알잖아. 아씨, 아씨, 마른 수건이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우리 책에 뭐라고 써 있어요? Because of라고 써 있죠? 그죠? 그러면은 봐봐. 우리가 앞에서 설명할 때 선생님이 상대보기를 많이 알려줬잖아. 상대보기란 게 예를 들면 단수 동사가 왔어요. 상대보기는 복수 동사겠지. 만약에 뭐 있었을까? 형용사가 왔어요. 그러면은 부사죠. 그럼 because가 of가 왔어요. 이거의 상대보기는 because예요. 이거의 차이는 뭐냐면 얘가 뭐예요? 전치사죠. 우리 전치사 뒤에 뭐 써야 된다 배워요? 명사나 동명사 써야 된다 배우지. 그지? because는 얘들아 접속사예요. 접속사 다음 뭐 써야 된다 배워? 아까 명사절 접속사 뒤에 뭐 썼어? 완전한 문장. 접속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을 쓰는 거야. 얘는 문장을 쓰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뒤에서 나오겠지만 because냐 because of냐 고르는 게 나와요. 그럼 어떻게 판단하는 거야? 뒤에 명사가 있으면 because of가 답이고 명사가 없고 문장이 있으면 because가 답이고 이것도 나온다고. 언제까지? 고삼까지. 이런 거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거냐? 근데 왜 구경해? 정신 차려. 야, 이거 그리고 너네 영상 너네가 돌려봐야 되는데 이렇게 필기할 시간 있으면 너네 이거 나 집중력 떨어져. 딱 보고 있는데 설명 쭉쭉쭉 가야 딱 보고 아 이렇게 하는데 딱 설명하고 잠깐 또 이러고 멍 때리다 핸드폰 한번 보고 텐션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쓰면서 따라오라고. 어? 집중하고 딱 펜 놓고 딱 내가 뭐 쓰기 시작하면 아 나도 같이 딱 쓰고. 제발 신비 아, 신비 봐. 딱 다 쓰고 놀고 있잖아. 이거 봐. 보고 있나? 넌 누구냐? 문자해. 선생님 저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뭐 병신 같아?
닥쳐. 예, 봐요. 그래서 because of예요. of. 그래서 뒤에 뭐 쓴 거야? 명사 쓴 거죠. 근데 아, 이거 안 알려줬네. 얘들아, because of는 때문에야. 뭐뭐 때문에요. 뜻 자체가. 얘는 뜻이 달라. 얘는 왜냐면 뭐뭐 때문이다라는 문장이 되는 거고 얘는 문장이 아니에요. 써놔요. 때문에 때문이다. 어, 웃어. 야, 죽방.
아이, 왜, 왜 때리세요?
그냥.
그러니까 파리가
그냥 이걸로 한번 때려보고 싶었어. 죽방 한번 쳐보고 싶었어. 그럴 수도 있잖아. 자, 됐죠? 여기까지? 자, right, their home, 그들의 집은 are melting away. 녹아서 없어지고 있다. 그리고 their, 뭐 이거? 아, their food disappearing. 그들의 음식도 사라지고 있다. We should do something about it. 우리는 뭔가를 해야 된다. Do you know? 이거 핵심 표현이죠. Do you know how to do? Do you know how to slow down? 너는 아니? 어떻게 늦추는지 지구온난화를. 잠깐 타임. 아까 의문사 to be, 명사적용법, 형용사적용법, 부사적용법 뭐예요? 명사. 머릿속에 때려 넣으라고. 의문사 to be는 명사예요. Well, we can start. 우린 시작할 수 있다. By saving energy. 에너지를 저장함으로써, 절약함으로써. 자, right. 맞아요. We need to turn off the light. 그 불을 끌 필요가 있어. When we leave, when we leave the room. 우리가 방을 떠날 때 불을 끌 수 있다. 그래서 그거 좋은 생각이다. 됐어요? 다 외워놨죠 지금? 어, 외워져 있어야 돼요. 오케이, 다음. 린다, did you see the T V program? 티비 프로그램 봤어? The Sick Planet이라는 행성이 아파요라는 티비 프로그램 봤어? 어, I did. 봤어. 얘가 뭘 대신하는 걸까요? 이것도 해야 되나? 아씨. 자, 대동사라고 있습니다. 대동사는 뭐냐면 써 빨리. 대신하는 동사를 대동사라고 불러요. 대동사의 종류에는 do, does, did가 있어요. 이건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언제 쓰냐면 앞에 나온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앞에 나온 동사 일반 동사가 아니면은 do, does, did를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쓰는 거예요. 만약에 앞에 나온 동사 비동사면은 비동사로 대신하는 거고요. 일반 동사가 오면 do, does, did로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yes, I did. 나는 했어. 했다가 뭐 했다는 얘기야? 자, 잘 봐요. see예요, saw예요? saw라고 해야 되는 거죠. 왜? 여기가 지금 did가 있어서 동사 원형을 썼지만 실제로는 과거 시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긴 saw가 맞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두 친구들이 있어요. 대 친구들이 있- 있으면 do 친구들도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 배운 뭐가 있는 거야? 대동사가 일단 있겠죠. 그죠? 두 번째 뭐 있을까요? 일반 동사가 있겠죠? 뭐뭐 하다란 뜻을 갖고 있는 일반 동사라고 있고요. 세 번째가 강조 do라고 있어요. 강조 do. 강조 do는 뭐냐면 얘들아 이거야. 종윤이한테 I love you. 난 널 사랑해. 이거지. 그러면 이런 것도 있겠지. 우리 한국말로 야, 나는 널 사랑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난 널 사랑해! 이것도 있겠지. 사랑한다고! 이것도 있겠지. 영어도 그런 게 있어요. 그때 쓰는 게 강조도예요. 봐봐. I love you. 난 널 사랑해. 이거지. 난 널 사랑해! I do love you. 이때 do가 강조도로 쓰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거기는 동사가
그치, do love지. 근데 do는 강조고 진짜 동사는 love다. 이렇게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하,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네. 자, I'm worried about our, our planet. 우리 행성이 걱정된다. Me too, 나도야. We should take action. Take action이 조치를 취하다라는 뜻이었죠? 조치를 취해야 돼. To save the earth. 지구를 구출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목적이네요. 위해서니까. You're right. 네 말이 맞아. Hey, why don't we participate in Earth? 안 보여. Earth Hour. Earth Hour에 참여하는 게 어때? 자, 그래서 이 이것도 중요하다 그랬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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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하는 게
Why don't we 혹은 why don't you 이렇게 오면 우리 뭐 하는 게 어때? 너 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었어요. 왜 너는 안 했어? 이거 아니야. 알겠니? 정신 차려. 어? 멍 때리지 마. 너도 정신 차려 임마. 자, Earth Hour, what's that? 그게 뭔데? 때문에 텐션 졸라 떨어지네 진짜. 아, 초등학생 애들이나 필기할 시간 주고 기다려주고 하는 거야.
네, 하셔도 돼요.
어. 자, 저게 뭔데 이거지. 저것이 뭔데지. 이 that 뭐예요 그럼? 지시 대명사죠. 그러니까 이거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It's world movement. 그것은 세계 움직임이다. 뭘 위한? 환경을 위한. Sounds great. 어, 진짜 좋은데? Do you know how to take part in? 너 알아? 어떻게 거기 참여하는지 아니? Sure, 물론이지. We turn off our light. 우리의 불을 끈다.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우리의 불을 끄는 거다. That's so simple. 어, 진, 그거 진짜 간단하네. So, 그래서 when do we do it? 언제 우리가 그것을 하는데? 언제 그것을 하는데? I'm sure. I'm not sure. 나 모르겠어.
It's different every year. 매년 달라. Let's look it up. 아까 했죠? Let down 있었죠? 그래서 우리 책에서 let them down이었죠. 그래서 여기는 뭐 쓴 거야? Look it up. 어, 없었구나. 자, 이렇게 이어 동사가 있을 때 목적어가 대명사면 항상 가운데 쓴다. 적어놔. 이어 동사가 왔을 때 이어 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면 가운데. 이어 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면 가운데. 이어 동사가 뭐냐면 숙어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단어 연결되어서 나오는 거. 비행기인 줄. 자, 인터넷에서 그걸 한번 찾아보자. 됐나요? 오케이? 야, 정신들 차려. 미쳤어? 어, 다 했네? 자, 그래서 이렇게 대화문 이렇게 일단 마무리할게요. 꺼줘.